우리는 마지막 돌로미티 마지막 코스 브라이에스 호수에 왔습니다. 아, 물 색깔이 예쁘네요. 경치도 호수와 저기 뒤에 있는 산과 물이 너무 예쁩니다. 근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물결이 치는데 파도 치는 것 같아요, 꼭. 파도. 관광하시고 있으면 안 돼요. 화면 가려요. <laughs> 너무 예쁘네요. 너무 예쁩니다.
30분 타는데 20유로, 1시간 타는데 35유로입니다. 좀 찍어주세요.
어디?
여기.
이거?
자, 보트
바람 불어서 뒤집힐 것 같아요.
타는데 1시간에 35유로, 30분에 20유로입니다.
안 보여줘도 됩니다. 안 보여줘도 됩니다. 우리 보트 안 탈 겁니다. 보트 지금 바람이 <laughs> 많이 불어서 뒤집힐 것 같습니다.
뒤집힐 것 같아요. 많이 탑니다.
많이 타네요. 근데 엄청 힘들 것 같아요.
많이 탑니다. 많이.
왜냐면 저기 물
아, 물 색깔은 이쁘네, 확실히.
색깔이 예쁘네요. 와, 신비롭네요. 와, 진짜 신비로워요. 이거 한 바퀴 다 돌려면 2시간 30분 걸린답니다. 우리 걸음으로는 거의 한 3시간 걸리겠네요. 한 바퀴 다 돌기는 조금 어려울 수. 호수가
근데 아침에 온다고 해봐야 뭐 똑같을 것 같은데.
왜? 파란 하늘 보면 더 예쁠 것 같은데?
파란 하늘이 뭐.
물 색깔을 좌우하잖아, 파란 하늘이. 예쁘네요.
많이 예쁘네요. 떨어져요, 떨어져. 좀 나와줘요. 하늘이 오늘 좀 많이 안 파래요. 그래서 조금 어둡네요.
Prende l'angolo.
물결치입니다, 물결쳐.
I know the
왜 브라이에스 호수인지 알겠습니다. 예쁘네요. 아, 많이 예쁘네요. 아, 너무 예뻐요. 예쁜데? 예쁜데? 아, 예쁘다. 물 색깔도 예쁘고.
호수요, 호수.
어?
넓은 호수.
넓은 호수. 돌아가면서, 이렇게 뺑 돌아가면서 봐도 예쁠 것 같은데?
있어요, 계속 오세요. 기다리고 있을게요.
<laughs> 관광 아저씨 내보고 돌고라니. 걷기 싫답니다. 엄마, 난 사진을 좀 찍. 아, 브라이에스 호수는 멋집니다, 진짜. 여기서 찍으니까 예쁘네요. 지금 브라이에스 호수는 물 색깔이 진짜 예술입니다. 정말 예뻐요. 아, 물 색깔 너무 예쁘다. 여기서 더 색깔 더 예쁘게 나온다. 이거 봐봐, 영상이. 아, 너무 예쁘다.
있어요, 있어요.
어? 어? 아니, 여기서 계속 찍으면 안 되지. 걸어가야지. 반대편에 가서도 찍어야지. 아, 예쁘다. 관광할배는 다리 아파서 못 간답니다. 이미 아웃입니다, 아웃. 우리 일정 오늘 마지막인데도 저렇게 아웃 된 것처럼. 나는 다시 관광.
Sì, vabbè, questo va bene.
와우, 예쁘네요. 정말 너무 예뻐요. 네.
호수 색깔이 너무 예쁩니다. 저기 배 타고 있는 사람들도 많이 있네요. 아, 너무 예뻐요. 눈호강하고 있어요. 배를 타고 싶긴 하지만 바람이 너무 많이 불었어요. 배가 뒤집힐 것 같습니다. 가스하기 비싸.
내가 직접 노져야 되고, 태워주는 것도 아니고, 한 시간 동안 턱 빠지게 노졌고, 45,000원 너무 비쌉니다.
<laughs> 가스하기 너무 비쌉니다. 가스하기 비싸서 배를 줄줄이 엮어서 끌고 가네요. 줄줄이 엮여서 배가 가고 있습니다. 배를 끌고 가고 있어요. 구름이 가려가지고 조금 여기는 브라이에스 호수 처음 자리에서 반대편 부분이거든요. 맞은편 부분. 햇빛이 저쪽에 있어서 약간 어둡게 나오네요. 이렇게 배를 줄줄이 엮어서 이렇게 끌고 갑니다. 와, 힘들겠다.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끌고 가는 것도 엄청나게 힘들 것 같네요. 와, 너무 많이 불어요. 날려갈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브라이에스 호수를 찍고 가겠습니다. 아, 물 색깔이 예쁘긴 하네요. 지금 바람이 엄청 불고 있어서 배를 저기서 끌고 가고 있네요. 날려갈까봐.
나중에 소리가 시끄럽다.
내 말 못 알아듣잖아. 어차피. 한국말 못 알아듣는. <laughs> 소음이랑 알겠네.
색깔은 예쁘네. 오늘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그래서 배 타는 사람이 별로 없어요. 날씨가 안 좋아지네요.
구름이 덮었습니다.
어?
구름이 덮었어요.
구름이 하늘을 덮었어요.
덮어서
구름이 하늘을 덮었어요.
관광하기 전에 누워야 되겠다.
갑시다. 뭘 눕긴 뭘 누워요.
다리 밟고.
이제 가야지. 숙소 가야지. 힘들다면서. 트레킹 오늘 5시간 하고 힘들다고 투덜투덜거리고 있어요.
관광하기 힘들어요.
똑같이 트레킹 나도 했는데.
관광하기 힘들어요. 힘들어.
자기가 트레킹을 해놔놓고 투덜투덜거리네.
고객 만족을 위해서 최선을 다했습니다.
내가
장렬하게 투덜거리고 있네요.
피아짜 평원에 오자 얘기는 안 했는데. 본인이 계획을 짜놓고 본인이 투덜투덜거려요. 많이 투덜거려요. 아야, 흔들지 마세요. 영상 흔들렸잖아요. 이만 끊을게요.